자, 그러면 영화 감상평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자,
아, 예. 뭐 제가 왜 여기 불려 나왔는지 이제 알겠네요. 어, 저희 압력을 넣고 일을 시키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요. 우선 저는 일단 그 단군 이래 최대 사기라는 그 말을 듣는 순간 혼란을 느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제가 아, 아, 제가 알고 있었고 또 쫓기도 했던 단군 이래 최대 사기범은 조희팔이었거든요.
잔챙이에요. 올챙이 수준이죠.
예, 근데, 근데 묘한 게 뭐냐면, 제가 아시죠? 그것이 알고 싶다 프로그램에서 보여드렸지만 중국 산동성까지 조희팔의 흔적을 추적해서 갔는데, 거기서 많이 들은 얘기가 뭐냐면, 어, 각하께서 MB가 어, 연루되어 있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중국에 있는 그 교포들에게서 많이 들었어요. 조희팔이 그 이천팔 년에 어, 중국으로 밀항을 하거든요. 이천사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사 년간 그 추정, 경찰 추정치로 사조 원, 피해자들의 추정으로는 팔조 원을 전부 헤쳐먹은 거죠. 헤쳐먹고 중국으로 밀항을 하는데 해, 헤쳐 드시고, 아, 예.
헤쳐먹다가 뭡니까? 국회의원이에요. 예.
국회 떠나 있다 보니까 잠시 이제 신분을 잊었습니다.
해 잡수시고라든가, 해 진지 드시고라든가.
<laughs> 예. 예. 그 당, 예, 그 당시에 이제 그 밀항을 도와주던 어선 선주가 해경에 신고를 하거든요.
영화의 영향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좀 작은 건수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이게 조희팔 같았다라는 생각에 신고를 한 친구가 묵살이 되고, 어, 해경에서 상당히 그 석연치 않은 행동을 하면서 밀항이 되도록 놔준단 말이죠. 그 다음에 나중에 알고 봤더니 경찰, 대구 특히 대구지방경찰청의 여러 경찰관들이 연루되어 있고 검찰도 연루되어 있고, 그래서 김광준 전 부장검사가 결국은 그, 어, 실형을 선고받았죠. 뭐 이런, 이런 건인데 그 실체가 아직 규명되진 않았습니다. 조희팔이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도 모르고 그러한 그 도주 과정에 과연 대통령까지 연루되었을까? 이건 아직까지 잘 모르겠고, 어쨌든 뭐 상당히 힘 있는 권력자가 연루, 연루된 것은 분명하고요. 그리고 조희팔이 중국에서 생활을 할 때도 웨이하이라든지 그 칭다오라든지 이곳에서 공공연하게 돌아다녔어요. 그 전국적인 수배를 당하고 있으면서도 그런 배경에 역시 그 권력의 비호가 있다. 아, 이런 이야기들이 꽤 많이 있었고요. 어쨌건 그러면서 지금 이 영화를 보면서 어, 사실 저는 그 자원 외교 문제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만 알았지, 그 전에 십구 대 국회 때 있었던 일이라서 이렇게까지 치밀한 범죄적인 것이었는 줄은 사실 제가 모르고 있었습니다. 모르고 있었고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 제가 영포 라인이거든요. 제, 제 고향이 포항이고요. 어, 경찰 내에도 영포 라인이 있습니다. MB와 아주 가까운 영포 라인이 있고 그분들하고 제가 또 예, 아주 친하죠.
강덕영 이단.
제가 또 친하고. 그런데 제가 이제 그분들의 등에 비수를 꽂는 그런 그 역할을 하고 있는데, 아, 어떻게 알았죠?
국회의원이 되고 싶어가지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이 영화 속에서 앞서 우리 김어준 총수는 주연 배우의 연기력을 대단히 폄하하는 발언을 했는데 저는 좀 다르게 봤습니다. 어, 연기 되게 잘하네요.